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의 한국 방공식별구역 카디즈 진입을 도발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중국과 러시아가 역내 미국 동맹의 균열을 겨냥한 것으로 풀이하며 동맹국 간 정보 공유 등 공동대처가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첫 소식 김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대규모로 한반도 주변에서 연합훈련을 벌인 데 대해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이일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 열아홉 대가 이날 한국 방공식별구역 안으로 진입한 데 대한 브이오에이의 논평 요청에 미국은 최근 진행된 도발적인 공군 작전과 관련해 우리의 동맹인 한국과 한국 정부의 우려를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은 이번 사건에 대해 한국과 긴밀히 조율하면서 상황을 계속 주시하고 있다면서 지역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시도를 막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동맹에 대한 미국의 방어 공약은 철통 같다는 기존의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한국 합동참모본부는 앞서 에이치 육 전략폭격기 등 중국 군용기 네 대와 티유 구십오 전략폭격기 등 러시아 군용기 열다섯 대가 이십이일 한때 카디즈에 진입했다며 중국 측은 한중 간 직통망을 통해 통상적인 훈련임을 통보해왔다고 밝혔습니다.
Desire to change this regional order, to dismantle the alliance structure in such a way that leaves
중국과 러시아의 카디즈 침범에 대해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은 브이오에이에 이런 일은 지속적으로 우려를 제기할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중국과 러시아가 영공 침범을 하지 않으면서도 타국의 방공식별구역에 도전을 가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과시하려는 의도로 풀이했습니다. 또 중국과 러시아가 동북아시아 내 미국의 동맹구조의 균열을 야기하려는 의도가 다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alliances really need to move forward on how they cooperate with one another so that Russia and China working together don't have the opportunity to create this irritation. I think this is very, very instructive about what awaits us in the free and open Indo-Pacific and the actions to keep it such.
월러스 그렉슨 전 국방부 아시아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러시아와 중국이 공통의 전략적 목적에 따라 충분히 함께 움직일 수 있으며 이번 방공식별구역 침범이 그 대표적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일본, 인도, 호주 등 공동가치에 기반한 유대관계가 강화되는 시점에서 중국과 러시아의 카디즈 침범은 미국의 역내 동맹국 간 정보 공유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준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맹국들의 긴밀한 정보 공유 강화는 북한 정권의 위협뿐 아니라 이번 방공식별구역 침범 사례처럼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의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에도 매우 유용하다는 겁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의 합동 비행 훈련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양국 간 사전 조율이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합동 비행은 전술적 차원의 움직임이지만 사전 비행 경로에 대한 조율 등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중러 당국 간 모종의 의사소통 기구가 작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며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엘리엇 엥겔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이 한국의 대북전단 금지법과 관련해 북한 인권 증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희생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엥겔 위원장은 이십삼 일 브이오에이에 남북 외교와 신뢰 구축 노력의 중요성을 인정하지만 이것이 북한의 인권 증진이라는 공동의 목표까지 희생하며 이루어져야 할 사안으로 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대북전단 금지법의 결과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측과 협력하기를 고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엥겔 위원장은 특히 미국은 북한 같은 폐쇄 국가에 사는 주민들에게 편견 없는 뉴스와 정보를 전달하는 활동을 지원해왔다며 미국 의회가 이 년 전 채택한 북한 인권 재승인법이 명시한 대북정보 유입 노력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법은 유에스비 드라이브와 에스디카드 등 다양한 수단을 통해 북한 주민들에게 편견 없는 정보를 제공하도록 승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는 논란이 커지고 있는 한국의 대북전단 금지법이 외교 문제를 일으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이십이 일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기고문에서 한국의 동맹들이 이 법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있으며 특히 표현의 자유를 강조해온 미국이 가장 강력히 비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가 대북전단 금지법을 통해 표현의 자유를 억눌러도 북한 정권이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어떻게 화답할지 장담할 수 없다며 오히려 그 대가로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손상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이십삼 일 브이오에이에 대북전단 문제가 한국 국내 정치의 문제이지만 동시에 큰 틀의 국제 정치에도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며 이런 접근은 북한과 외부 세계의 관계 형성에도 부정적 영향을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두 달 연속 사상 최저 수준의 대중무역액을 기록했습니다. 시월에 이어 십일월에도 북한의 대중무역 총액이 백만 달러대를 벗어나지 못한 건데 북한 남포항에는 컨테이너들이 수개월째 같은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관측됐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 해관총서가 이십삼 일 공개한 십일월 북중 무역 총액은 단 백이십칠만 삼천 달러입니다. 전달인 시월에 기록했던 역대 월간 최저 무역 총액 백육십오만 구천 달러보다도 약 사십만 달러가 더 줄면서 역대 최저 기록을 갱신한 것은 물론 백만 달러대마저 위협하는 수준으로 떨어진 겁니다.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십일월 북한의 대중무역은 수입보단 수출이 더 많았습니다. 해관총서 자료를 보면 북한의 십일월 대중수입액은 전달보다 약 사십일 퍼센트 감소한 십사만 팔천 달러였으며 북한의 대중수출액은 전달보다 약 삼십만 달러 줄어든 백십이만 오천 달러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십이월에도 계속된다면 북한의 이천이십 년 대중무역 총액 또한 이십 년 전 수준으로 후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북한의 대중무역 총액은 오억 삼천사백십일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이십오억 천만 달러와 이천십팔 년에 이십일억 팔천만 달러, 그리고 제재 이전에 오십일억 구천만 달러에 비해 최대 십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북한의 무역액이 유례없는 수준으로 하락한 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북한 당국의 국경 봉쇄 조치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그러나 북한과 마찬가지로 중국과 국경을 맞대거나 또 국경 간 통행을 제한하는 등의 강도 높은 방역 조치를 취한 다른 나라들에 비해 북한의 대중무역의 감소폭이 월등히 높다는 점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중국 해관총서의 십일월 무역자료에는 중국과 다른 나라들의 증감률이 전년도보다 평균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즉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해 다른 나라들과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Throughout the year, there's been less and less and less trade. A combination of the sanctions, the U N sanctions over the nuclear program, plus these pandemic closures along the North Korean border. The, uh, sanctions don't prohibit all trade, and yet virtually all trade is stopped.
이런 가운데 북한의 수출입이 사실상 중단된 정황이 최근 촬영된 위성사진에서도 일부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촬영된 플래닛랩스의 위성사진에는 남포항 야적장의 컨테이너 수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이에 따라 야적장이 텅 빈 경우도 관측된 반면 이달 십이월 사진에는 컨테이너가 줄곧 가득한 모습입니다. 특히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서쪽 지대까지 컨테이너가 들어선 상태가 수개월째 유지되고 있습니다. 올해 북한은 대북 제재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홍수 피해 등 삼중고의 경제난에 시달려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 같은 상황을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반문하며 북한 당국이 내년에 어떤 경제 대책을 내놓을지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 칠함대가 최근 프랑스, 일본 해군과 필리핀 해상에서 반잠수함 작전을 상정한 연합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칠함대는 최근 보도자료에서 존 맥케인 이지스 구축함과 프랑스의 핵추진 잠수함 에머라드호, 일본 해상자위대의 헬리콥터 탑재 구축함인 휴가호가 연합 해상훈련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라이언 이스터데이 존 맥케인호 함장은 이번 훈련이 역내 안보 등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 참모대학 교수인 제임스 홈스 교수는 브이오에이에 프랑스 해군의 인도태평양 전역 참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며 유럽 국가 역시 중국의 도발에 맞설 준비가 돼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